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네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였는가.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주었노라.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내 걸음의 수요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주님을 위해서 정말 애쓰고 헌신하고 수고하던 사람들이 차츰차츰 그 겸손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을 하기는 하는데 신자다운, 성도다운 향기가 사라져갈 때가 있다. 안타까운 모습인 거죠. 그러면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욥의 이런 호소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주님을 위해서 정말 헌신하고 살면서 늘 겸손을 유지할 수 있을까? 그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4절에서 28절을 보면 욥은 어제에 이어서 또 호소를 합니다. 내가 금이나 순금을 의지하지 않고 재물이나 손으로 얻은 것 때문에 기뻐하지 않았다. 이렇게 강조를 해요. 그리고 해의 빛남이나 달이 밝게 뜨는 것에 유혹되지 않았다. 이것은 뭐냐면 우상숭배, 우상숭배. 우리 예전에 그러잖아요. 큰 달이 뜨면 거기에다가 막 절하고 뭐 좀 이상하게 큰 나무나 바위가 있으면 거기 가서 또 절하고. 난 그런 적 없다. 그런 일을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죄악이다. 이렇게 딱 아예 그냥 딱 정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욥은 떳떳하고 아무 거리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게 향한 일편단심으로 섬겼기 때문에 거리낌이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다.
십자가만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이 무엇을 바라보고 주목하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방식이 달라집니다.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돈을 바라보고 살아가나, 무엇은 가족만 바라보고 살아가나, 여기에 따라서 삶의 스타일이 바뀐다라는. 그래서 성도다운 삶은요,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을 주목하느냐에 따라서 나타나요. 그 삶이. 주변의 환경들이, 살아가는 주변의 환경들이 좀 어렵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애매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이런데 거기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주목할 때 성도다운 삶이 나타난다. 하나님을 정말 간절하게 참되게 주목하는 방식은 딱 한 가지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여러분, 일주일의 삶 속에 얼마나 십자가를 생각하십니까? 얼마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기도도 하고 행동도 하고 말도 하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요, 예수님이 날 대신해서 달리신 십자가의 그 은혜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 삶의 모습도 거기서 나와요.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야 된다. 그것이 우리가 계속 겸손할 수 있는 첫 번째 성도의 모습이에요. 십자가를 바라보는 일편단심, 하나님만, 예수님의 십자가만 바라보는. 그리고 겸손한 성도는 29절부터 34절을 보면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 겸손을 유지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 욥은 그동안의 변명에 마지막으로 세 가지를 추가를 하면서 자기 무죄를 확증합니다. 나는 원수가 죽는 거, 재난받는 거 나는 기뻐한 적 없다. 저주한 적도 없다. 그리고 내 장막뿐만 아니라 나그네와 행인들 돌보는데도 나는 너무너무 힘썼다. 그리고 내가 잘못했을 때 감춘 적이 없다. 안 한 것처럼 이런 적 없다. 그리고 선한 일을 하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핀잔을 줘도 수모를 줘도 핍박을 줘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고 선한 일을 행했다. 하나님이 제시하신 모든 율법적인 기준에 욥은 정말 흠없고 선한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욥처럼 자랑스러워함을 받고 꾸준히 그것을 지켜나가려면 어떤 헌신, 어떤 삶의 모습을 갖춰야 될까? 정말 귀한 삶입니다. 그런 삶이, 헌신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두들 헌신하시고 예배하고 섬기시는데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조심해야 될 것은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섬기면서 스스로 만족하고 스스로 와, 이 정도면 나 하나님 앞에 괜찮아, 이런 생각을 절대 가지시면 안 된다.
하나님 앞에 참되게 서는 성도는 내가 헌신을 정말 충분하게 했어가 아니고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부족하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겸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요, 우리의 순종, 우리의 헌신은 여전히 부족해요. 여전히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으면 겸손할 수밖에 없고, 내가 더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주님 앞에 더 섬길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그것을 날마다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성도는 교만할 틈이 없어요. 하나님의 정하신 법이 뭘까? 좀 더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또 주시나 한 번 더 묵상하고 그 법을 따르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35절부터 37절을 보면 하나님께만 빚진 자가 겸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만 빚진 자가. 이 모든 이 호소를, 변호를 마친 욥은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이제 다 자기가 한 얘기를 어떻게 마무리합니까? 서명을 해요. 내가 말한 거 그냥 입술로만 한 거 아니다. 정말 내가 한 말 맞다. 서명을 한다. 자신의 무죄를 완벽하게 호소하고 변호하고 서명까지 하는 거예요. 이제 누구라도 공적으로 욥이 잘못했다, 하나님 앞에 죄지었으니까 회개해야 된다, 이렇게 고소를 하려면 나는 내 호소를 적어서 서명까지 했으니까 고소장을 적어서 제출을 해라. 그러면 내 그 고소장을 어깨에 메고 사람들이 다 욥은 이런 이런 잘못을 했습니다라고 한 그 고소장을 내가 어깨에 메고 돌아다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36절에. 그만큼 당당하다라는 거예요. 거짓이 없다. 이제는 35절에 특별한 얘기를 합니다. 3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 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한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여기서 뭐냐? 이제 나는 할 말 다 했고 너희들도 할 말 있으면 다 해라. 나는 서명도 했다. 너희들이 할 말 있으면 하면 나는 그 고소장을 어깨에 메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제 나아가겠다. 이제는 하나님이 대답하실 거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긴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얘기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욥이 한 말이 맞는지, 다른 이웃들과 친구들이 욥을 조롱하는 그 말이 맞는지, 이제 최종 판결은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겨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구 앞에서 굽실굽실하고 누구 앞에서 당당합니까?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강자 앞에서 약해지고 약자 앞에서 강해지는 세상의 여러 가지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는데 우리 그거 잘못됐다고 잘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우리 인생 속에서 인간이 우리에게, 사람이 우리에게 끼치는 영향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압니다. 알고 있어요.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자비가 얼마나 절대적인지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허리를 숙이고 엎드려서 섬겨야 될 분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늘 빚진 자입니다. 늘 빚진 자예요. 어떤 헌신을 해도, 어떤 봉사를 해도, 어떤 구제와 어떤 선교를 하고 해도 하나님의 빚을 다 갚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빚진 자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사람들의 조롱, 사람들의 소리에 흔들리고 거기에 굽신굽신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께 엎드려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만 빚진 성도가 겸손할 수 있습니다. 겸손할 수 있어요. 사람 앞에서는 욥처럼 당당하고, 교만하라는 게 아니고 당당하고, 하나님 앞에서는 오직 그분의 은혜, 그분의 자비에 빚진 자로서 엎드려야 돼요. 그것이 겸손이에요. 한 가지 더 38절부터 40절을 보면 성도가 겸손을 유지하려면 하나님의 원칙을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의 원칙이 어떠어떠한가를 잘 알고 인정을 할 때 겸손할 수 있어요. 욥이 마지막으로 가정법을 한 번 더 씁니다. 뭐뭐 했더라면을 한 번 더 써요. 38절부터 40절에 보면 내가 만일 불의한 소출이 있어서 그 일 때문에 밭이 자기를 위해서 정죄하고 울었다면, 만일 값을 내지 않고 내가 그 소출을 먹어서 밭에 해를 입혔다면 내 땅에 밀 대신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다. 마지막에를 한 번 더 해요. 그 당시 가장 소중한 것이 뭡니까? 이 곡식이에요, 곡식. 이 당시에. 근데 그 곡식을 걸고 자기 행한 대로 보응받겠다. 한 번 더 마지막에 확실하게 얘기를 한 거예요. 욥의 확신은 견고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왔다. 마지막 한 번 더 확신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러해야 된다라는데 혹시라도 우리가 복권 당첨을 꿈꾸면서 뭐 매주 복권을 산다든가, 또 우리 뭐 자녀들이나 가족들 시험 앞두고 공부는 안 하면서 어머니 아버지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한테 기도 부탁해 주세요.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근데 자기는 준비를 하나도 안 해요. 이거는 복권 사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일확천금. 이것은 하나님의 일반적인 원칙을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성도로서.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고 원칙이에요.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세상을 향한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그런데 또 이 원칙을 얘기하면 일반적인 세상의 원칙을 구원에다가 적용시키는 분이 있어요. 구원은 세상적인 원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런 심는 대로 거둔다는 세상의 원칙을 세우신 하나님의 원칙에 구원은 초월하는 원칙이에요. 구원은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구원받는다. 그런 거 아니에요. 구원의 원칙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주권적으로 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구원을 받게 하신 거예요. 이거는 세상의 일반적인 원칙으로 세우신 심는 대로 거둔다의 원칙과 적용되지 않는 구원의 원칙은 따로 있어요. 이런 하나님의 큰 원칙을 인정해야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겸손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의인은 심는 대로 거둔다는 하나님의 법을 인정하지만 그 법에 따라 구원받는 것 아니고 구원은 하나님의 초월적인 주권적인 섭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겸손은요, 주님의 법을 순종하고 모든 사람 앞에서 당당하되 하나님의 원칙을 인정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힘써 살아갈 때 겸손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런 겸손한 삶이 돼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겸손하고 신자다운 향기를 바라는 그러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